새해 복 많이 받으셔요.
네, 많이 받으십시오. 네. 모벤져스라고 이름을 졌는데 모발 이식하고 탈모 치료하는 원장님들의 모임이에요.
이름 너무 잘.
네, 감사합니다. 한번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를 좀 찍어서 나가면 어떨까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거는 우리 한 원장님이 주로 해주실 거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넥스웰 피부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석이라고 합니다.
이야.
저는 뉴헤어의 김진호라고 합니다.
네.
모일 옆에 개업하고 있는 모발은 한상보의원의 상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일의원의 홍주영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상닥터의원 김주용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히. 아니, 그 핸드폰에 항상 이렇게 떠 있거든요.
네네.
보시면.
아니 갑자기 사진을 달라 그러더니 바탕화면에 해놨어.
이거 화면이 어머나 세상에.
평소에 생각하는 나. 서울말 써요, 서울말.
역시 다르.
평소에 생각하는 저는요, <laughs> 서울 사람이거든요.
서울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양파 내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막 먹음직스럽고 이래 하얗고 좋아 보이지만 뭐 시큰하고 별 맛도 없고 까도 까도 다 까도 아무것도 없어. 그게 내랑 비슷한 거야.
제가 스스로 평가하는 저 자신은 요즘 필리핀에 화산 터졌잖아요. 거기에 휴화산. 나는 활화산은 아니고 활화산은 겉으로 더 드러나잖아요. 내가 얼마만큼 뜨거운지 얼마만큼 내가 그 의지가 있는지.
근데
근데 나는 휴화산. 그러니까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중이에요.
드러나지네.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은 게 있고 목표는 늘 언제나 더 멀리까지 내다보고, 근데 아직까지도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충분한 에너지가 모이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서 여전히 플래닝 중. 그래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어요.
좋잖아!
의미가 저는 문어 할게요.
이렇게 하라고!
문어.
<laughs> 아, 지금 문어
어?
문어.
문어.
나왔다고 문어한 거 아니요?
문어는 뭔데요?
자주 먹거나 뭐 흔하진 않지만 별미 같은 사람.
그냥 건전지 같다고 생각했어요. 진짜 항상 에너제틱 할 때가 있었는데 요새는 충전이 필요해. 충전이 필요해요. 그래서 막 달리다가 이제는 멈추게 되네.
진호 원장님 안지 10년 만에 처음 들어요.
최근 한 1, 2년은 가끔 생각해요. 이제 지치는구나.
나는 다시 할래. 난
나 진짜 병원 유튜브 중에서 19금
이거 19금 만들 거야?
나와도 되는 거야?
걸려있는 유일한.
<laughs>
나는 인절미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인절미.
인절미.
네, 왜냐면 특별히 뭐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내가 싫어해요.
<laughs> 만나면 만날수록 약간 환자들한테도 그렇고 약간 고소하고 좀 이렇게 좀 약간 둥글둥글해서 말랑말랑하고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말라. 훌륭하십니다. 6.25 때 얘기 좀 해봐.
나 때는 거북선 세척한다고 진짜 막 그 침이 나가지고 그 피해가면서 그 등 닦아야 되거든.
<laughs> 그랬을 것 같아.
이순신 장군이 어찌나 뭘 하든지 꼼꼼하게 안 닦는다. 고압 물 세척기라도 하나 구입해주고 닦아라. 겁나 열심히 닦을 텐데.
순신이 형이 91학번 몇 학번이죠?
응.
저도 좀 웃긴 9년
내 때는 등록금이 쌌는데 70만 원.
얼마였어요 그때는?
와. 아, 지금 7,
지금 진짜 비싸지 않아요?
70만 원?
어휴, 나 안 먹는데.
800만 원 하지 않나?
대학교 그 구내 식당이 250원이었거든. 아, 이거 기억하거든.
솔직히 나 때는 공부를 이렇게 해도 의사를 할 수가 있었는데
어, 맞아. 요즘은
그래, 맞아.
요새는 초등학교 때 다 운명이 갈린다고 아기 때부터 잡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커피 맛이
어디 거 쓰는데요?
이코복스라고 그 집 원두 해가지고 이탈리안 커피 머신에 쪽쪽 갈아준대. 진짜 맛있어. 커피 먹었어.
병원에? 아, 병원. 저 몇 번 갔는데 안 주셨잖아요. <laughs> 저희 병원 커피도 맛이 없는데.
먹어봤어 내가. 커피 별로더라.
직원들이 착해요.
그건 맞아.
직원들이 착해요.
순수해. 우리 병원 직원들은 악마거든. 용암에서 태어난 사람.
저희는 봉지 커피 드립니다.
어?
봉지 커피.
이게 뭐예요?
믹스 믹스 커피.
아. 이게 달달하게 맛있어.
최고지, 그게 최고다 사실.
네, 그리고 저희도 진짜로 직원분들이 정말 좋으세요. 그래서 같이 노력하는 진심이 있는 병원, 그게 저희 병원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현재 선생님이 7분 계시고 좀 큰 병원이다 보니까 여러 다양한 선생님들의 다양한 접근이 좀 가능한 장점이 있고, 커피는 그냥
어쩌다 이슈가 돼가지고.
커피는 내가 제일 맛있다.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냥 그게 장기라고 하면 장기고요. 탐앤탐스 기계를 대여해서 쓰고 있고요. 탐앤탐스 커피가 네, 여기까지.
그거도 우리 그러면 직원님 헤어질 때 하나 정하는 게 있어.
그거 정하셔도 돼요. 뭐? 화이팅!